북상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지난 5일 북상면 갈계숲에서 500여 명의 초청자와 주민이 참여한 가운데 주민자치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내용은 8개 주민자치 학습 프로그램의 공연 발표와 작품 전시, 감국음료 시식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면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장민철 부군수와 이성복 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도의원과 군의원들의 축하 방문이 있었고, 거창읍을 비롯한 5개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이 방문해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식전 초청 공연으로 거창군의 우수한 단체와 학습 동아리 4개 단체를 초청하여 행사 분위기를 고조시킨 가운데 개막식을 시작으로 신규범 강사의 웃음치료 초청 특강 등의 프로그램 진행에 이어 북상면 주민자치회 6개 학습 동아리의 수준 높은 공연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박람회 특별 행사로 감국을 홍보하기 위한 감국차와 감국 막걸리, 감국식혜의 시음 행사를 운영하여 행사장 방문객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는 성과를 이루었고, 이혈건강 체험관을 운영하여 많은 호응도 얻었습니다. 강교석 위원장은 공연과 전시 학습 동아리의 수준이 한층 높아진 것에 대해 반가움을 표하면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순수한 노력으로 큰 성과를 이루어낸 것에 박수를 보낸다며 이번 행사에 많은 단체와 관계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준 데 고마움을 전하고 주민자치의 발전적인 미래와 희망을 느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